에스겔 4장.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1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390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 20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6분의 1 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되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본문 에스겔 4장부터는 에스겔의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상당히 독특합니다. 4장 1절부터 끝까지 보면은 처음에는 토판에 그림을 그려서 예루살렘이 포위되는 모습을 그리겨서 사람들이 보여주기도 하고, 또 한쪽으로 390일을 누워서 지내고, 또 반대편 쪽으로 40일을 누워서 지내고, 또 한편으로 줄로 꽁꽁 묶이기도 하고요. 또 390일 동안 누워 지내는 동안 거친 곡식들을 대충 섞어 만든 반죽을 소량으로, 그것도 소똥에 구워진 떡을 사람들 보는 앞에서 구워서 390일 동안 먹기도 하였습니다. 에스겔의 이런 사역을 앞으로도 살펴보겠지만 다른 선지자들보다도 이렇게 상징적인 행위를 통한 예언의 활동을 더 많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정말 힘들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이 선지자 에스겔이 참 개인적으로는 안타깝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기이한 행동을 통해서 예언 활동을 하게 하신 이유, 그 목적은 무엇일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가있던 유다 백성들의 그 마음에, 그 닫혀진 마음, 완악한 마음에 큰 관심을 끌어 가능한 한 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잘 깨닫고 받아들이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요즘 주일학교에서는 예전에도 그랬지만 신앙교육이나 성경의 이야기를 가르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합니다. 다양한 교재와 도구들을 사용하고 다양한 교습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림책 정도는 이젠 특별한 교재 축에도 끼지 못하고요. 온갖 종류의 만들기, 또 몸 찬양, 율동, 활동, 또 컴퓨터를 이용한 빔 프로젝터나 어떤 영상, 또는 아예 인형극, 이런 것들에 이게 온갖 시청각 교육 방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왜요? 아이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 영아부도 주일학교 사역을 보면은 아이들을 위해서 참 다양하게 준비를 하는 모습을 봅니다. 사람은 아무래도 귀로 듣는 것만으로보단 뭔가 눈으로 보거나 이렇게 행동하면서 배우는 것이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하고 습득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구약시대부터 이러한 특별한 시청각 교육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해서요.
특별히 이렇게 선지자들로 하여금 어떤 상징적인 행위를 백성들 앞에 보여줌으로써 그 행위가 암시하는 진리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에스겔 선지자 역시 그런 상징적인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던 백성들에게 예언해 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런 일을 시키신 이유는 그가 선포해야 될 예언이 백성들이 그냥 단순히 받아들이기에는 아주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이해하기 어렵다기보다는 그들이 심적으로 또 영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상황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당장 거부 반응과 반발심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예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이렇게 잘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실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선지자들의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냥 말로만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강력하게 그 완악하고 강팍한 그 백성들의 마음에 충격을 주시려고 하시는 거였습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의 2차 침략 때 포로로 잡혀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하지 않고 있었던 상태입니다. 성벽은 건재했고요. 또 성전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미 포로로 잡혀와 있던 유다 백성들은 아마 그 때문에 아직도 자기 죄를 먼저 회개할 생각은 하지 않고 무언가 요행수라도 터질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예루살렘이 남아있고 성전이 남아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것이 절대 파괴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그래서 다시 포로에서 본국으로 조만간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안이하고 부질없는 희망, 회개조차 하지 않고 그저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부질없는 희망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먼저 회개할 생각은 못하고 요행수만 터지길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회개치 않을 백성들 앞에 3장 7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하지 아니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런 마음이 굳은 사람들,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이들에게 일종의 충격요법으로서 또 그들의 관심을 끌고 마음을 열게 하시고자 선지자 에스겔에게 사람들이 보기에 언뜻 기이하게 보이는 그런 행동들을 통해서 시청각 교육을 실시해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철저하게 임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시청각 교육에는 마음이 굳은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오죽 말을 안 듣고 깨우치지 못하였다면 이 선지자의 몸으로 하는 희생을 통해서 이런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그것을 하시겠습니까?
3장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해서든지 이 백성을 깨우쳐서 죄에서부터 돌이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죽하면 선지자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시면서 그에게 너가 만약에 전하지 않으면 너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다 하면서 이 죄인이 죄 가운데 그저 죽지 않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이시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마음에서 오늘 4장에 나오는 이런 선지자를 고생시켜가면서 한 이런 이상한 행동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돌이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 깨우쳐야 된다. 어떻게 해서든 회개해야 된다. 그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4장 말씀의 에스겔서의 이 행동들을 통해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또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굳어있던 이스라엘과 달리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침을 받아야 됩니다. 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에스겔과 같은 입장, 파수꾼의 입장이 되어서 하나님이 이 땅의 백성들을 돌이키게 하시고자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든지, 그것이 에스겔의 입장에서 390일 누워있고 또 반대편으로 40일, 또 사람들이 보는 데서 맛없는 반죽을 소똥에 구워서 그렇게 먹어야 되고 하는 그러한 것처럼 어렵고 힘들고 번거로운 일을 우리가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해야 된다 할지라도 그것을 거절하지 말고 에스겔이 말없이 순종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그 복음 전하는 사역, 백성들을 깨우치는 파수꾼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에스겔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철저하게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시다. 그 말씀으로 깨우치실 때 아멘하며 순종하십시다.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혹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깨닫고 돌이켜 심판과 징계의 길이 아니라 사는 길, 생명의 길로 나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품고 말씀 사역, 특히 행동을 통한 그런 힘든 일들을 겸손하게 겸허하게 받아들이며 순종하였던 에스겔처럼 우리도 예수 복음을 들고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좀 귀찮아질지라도 많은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우리 시간과 재물과 노력들을 우리가 거기에다가 투자해야 할지라도 기쁜 마음으로 에스겔의 뜻이 우리도 순종하며 이 수많은 죄인들이 깨우치는 그 놀라운 파수꾼의 사역을 우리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언뜻 보면은 에스겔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또한 위대해 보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깨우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순종하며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백성으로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이 오죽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으면은 에스겔의 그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라도 그들을 깨우치려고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할 때 잘 깨닫는, 말로 하실 때 잘 깨닫고 순종하는 주님의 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더 나아가 아직 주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어서 돌이키지 않고 있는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을 깨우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으니 에스겔과 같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어려움과 힘듦과 번거로움이 있더라도 정말 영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에스겔이 담담하게 순종하며 사역에 임해 있듯이 우리도 복음 전하는 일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